비교급을 이용한 비교 봅시다. 자, 비교급 플러스 than. 자, 이게 기본 모양이야. 기본 모양인데 일단 than은 자, 얘도 마찬가지로 전치사가 될 수도 있고 접속사가 될 수 있다. 전치사일 경우는 당연히 뒤에 목적어가 오는 거고 접속사일 경우는 주어 동사가 오는 거다. 그리고 than은 뜻이 뭐다? 뭐뭐 보다란 뜻이다. 자, 여기 있는 D H, T H E N 얘랑 헷갈리면 안 돼. 얘는 그리고 나서야. 자, 먼저 보시면 자, than을 쓸 때 항상 여기 이알을 써줘야 돼. 항상 이알을. 왜냐면 비교급이잖아. 얘가 지금 모양이 비교급 모양은 두 개였어. 이렇게 er 쓰거나 또는 more 쓰고 원급을 쓰는 거지. Than 앞에 쓰는 거 이렇게 둘 중에 하나인데 또는 less도 있지. 이제. less 다음에 원급을 쓰거나 than 앞에 이렇게. 그럼 얘는 뜻이 뭐뭐보다 덜한, 여긴 뭐뭐보다 더한, 자, 이런 뜻인데 더한 덜한 이런 건데 해석을 해보면 자, 나리는 자, study 공부한대. 자, 수학을 어떻게 harder 열심히 한대. 뭐보다? 그가 하는 것보다. 자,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겁니다. 다음, 나의 엄마는 get up 일어난대. 일찍 일어난대. 뭐보다? 내가 일어나는 것보다. 지금 여기 선생님 왜 do를 썼습니까? 자, 여긴 does를 썼고요. 여긴 do를 썼어. 자, 이 does는 원래 지금 study를 얘기해야 돼. 앞에 있는 study를 지금 가리켜야 되는데 대동사로 대신해서 쓰는 동사야. do에서 배웠었어. 대동사. 다음 여기 do는 그럼 뭡니까? 앞에 있는 get up, get up이다. 자, 요거를 약자로 쓴 거야. 대동사로. 위에는 he니까 does고 밑에는 I니까 do겠지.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 자, 밑에 보시면 뭐 요거 than 뒤에 주어 동사는 목적격도 쓸 수 있다. 미리 얘기했고요. 그래서 he does 대신에 him 이렇게 쓸 수 있다. 자, 그럼 문제를 풀어봅시다. 자, 나, 나의 책은 자, heavy 무겁대. 자, yours. 자, yours가 무슨 뜻이겠어? Your book이겠지. 너의 책이겠지. 근데 yours는 뜻이 너의 것이라는 뜻으로 표현한 거지. 나의 책은 너의 것보다 heavy 무거운데, heavy는 더 무거운을 영어로 어떻게 heavier than. 자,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삼 번 good의 비교급은 뭐야? better지. 이건 외워야지. better than. 다음 사 번 cool이래. 자, cooler지. cooler than. 해석은 다 할 줄 알지 이거. 자, 오 번 careful 신중한이란 뜻이야. 신중한. 그러면 is 자, 이제 careful이잖아. 그럼 careful은 자, care A, full. 자, 이렇게 해버렸지. 그럼 care에 care 모음 몇 개 들어가? 하나 들어가. A에 모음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 full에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 그럼 몇 음절? 삼음절. 삼음절이니까 more로 써줘야지. More careful. 자, 이런 식으로. 다음 young이래. 젊은. 얘는 younger 쓰면 되지. 다음에 than을 꼭 써줘야지. 어, 위에 than 안 썼네. Than을 써줘야지 비교가 되지. 다음 자, interesting. 자, interesting은 안 봐도 more입니다. More interesting. 딱 봐도 삼음절이 넘어. Than 써줘야지. 비교급을 썼으면 항상 than을 써주는 걸 습관으로 해야 돼. 일 학년은. Beautiful도 마찬가지로 more beautiful than. 다음에 quickly래. ly는 부사는 부사는 무조건 more이랬지. More quickly. 다음에 얘는 than을 꼭 써줘야 되고. 십 번 bright래. 밝은. 얘도 부. 얘도 해볼까? 부 해볼까? Bright. 자, 이러면 부에 있어 없어? 없지. ly에 있어 없어? 하나 있네. I 다음에 없지. 일음절이지. 그럼 얘는 그냥 bright에 뭐 붙여? er 붙이고 than 쓰면 되겠습니다. 다음 new, 얘도 일음절이니까 newer. 다음에 than을 써야지. 다음 modern. Modern은 딱 봐도 이음절이 되네. 그럼 more modern. 다음에 than. 자, 나머지는 해보세요. 답 써놓게. 자, 확인하세요. 자, 다음 practice 팔 보면은, 자, 얘는 지금 beautiful이냐 more beautiful이냐 이런 그런 건데 쉽지 뭐. 자, than이 있지? 그럼 more 가야지. As as 사이는 뭐 써야 돼? 원급. Than이 있지? 비교급. As as 사이지? 원급. As as 사이지? 원급. 다음에 than이지? 그럼 비교급. 뭐 이런 식으로 풀면 되지. 또 as as 사이지? 원급. 비교급이지? Than이지? 그럼 비교급. Less. 다음에 than이지? 그럼 cheaper. As as지? Cute. 자, 이렇게 해서 푸시면 돼요. 답만 쓸게. 이런 식으로 풀면 됩니다.